사랑하는 고객님 안녕하세요. 벨아미뷰티센터 원장 천희정입니다. 벌써 2019년의 12월이네요. 여러분들 잘 마무리하는 2019년의 12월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벨아미뷰티센터에서 준비한 12월의 이벤트는 겨울철 피부관리에 대해서 준비했는데요. 겨울철에 가장 고민인 것은 건조한 피부 때문에 피부가 예민해지고 또한 각질도 많이 생기고 잔주름, 굵은 주름까지 생기는 것 때문에 많이 고민하시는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것들로 이벤트를 구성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12월에 벨아미뷰티센터에 오시면 건조한 피부와 주름 생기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해결할 수 있으실 겁니다. 저희 벨아미뷰티센터에 오셔서 항노화 관리로 더욱더 건강하고 젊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준비한 이벤트는 바디 관리인데요. 여러분들 저도 마찬가지지만 다이어트를 안 해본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특히나 겨울철에 이제부터 다이어트 본격적으로 열심히 준비하는 시기인데요. 저희 벨아미 뷰티센터도 거기에 맞춰서 운동, 또 하나는 식이 플러스 관리를 함께 도와드릴 수 있는 관리 부분은 저희 벨아미 뷰티센터가 책임지고 여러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림프배농과 상체, 하체, 뒷전신 관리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바디 관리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시다면 벨아미 뷰티센터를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름다움의 대표주자 벨아미 뷰티센터가 여러분과 함께하는 12월이 되겠습니다. 건강한 12월 되세요. 감사합니다.